꽁꽁 물갈퀴 오징어 1kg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수산물 협력업체 판매 상품 꽁꽁 물갈퀴 오징어 1kg 판매합니다. 물오징어라고도 불리는 물갈퀴 오징어. 구성: 물갈퀴 오징어 1팩 중량, 사이즈 3에서 5미 생물여부, 냉동. 통찜으로 먹는 거 추천드립니다. 칼집습 물결표 내서 드심 안에 녹 물결표 진한 내장이 기가 막혀요. 오독오독 씹히는 오징어 살결은 또 어떻고요. 자망 조업 방식으로 데려온 물갈퀴 오징어예요. 너무 부드럽고 쫄깃하면서 입안에 바다 내음 가득. 라면에 넣어 드셔도 해장국에 넣어 드셔도 정말 맛있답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꽁꽁 물갈퀴 오징어 1kg 판매가격 19,900원 배송비 4,000원 추가. 꽁꽁 물갈퀴 오징어 1kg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